아, 안녕하세요. 토이카를 리뷰하는 남자 토카남입니다. 오늘은 좀 낯선 풍경으로 <laughs> 인사를 드리는 것 같은데, 오늘 팩헌팅을 저 혼자 말고 구독자분하고 같이 하기로 했거든요. 한국을 돌아가셔야 되는 상황이 있어서 아마 오늘이 이제 마지막 <laughs> 구독자와 팩헌팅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Station에서 만나기로 해서 제가 지금 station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저는 station에 이제 도착을 했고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아, 저기 멀리서 train이 오고 있는데 아마 저 train에 타고 있을 거예요, 아마. 자, 한번 내려가 볼게요. 어, train 도착. 과연 어디 있을까? 왜 안 보이지? 아, 오케이, 오케이, 발견, 발견. <laughs> 한국 돌아간다고? <laughs> 저한테 이거를 주고 가네요. 가기 전에 뭐 하나 건지고 가는 그 재미를 한번 느껴봐야 되는데, 여기 와서 지금 제일 어, 득템했다 진짜. 여기 와서.
솔직히 없는 것 같아.
<laughs> 아, 난 그, 나는 그 사이에 슈티 하나 득템하고. 오, 완전 대박 대박.
그 스카이라인을 놓친 게 아무래도 닛산 스카이라인을 놓쳤, 네, 팀이.
어, 어떤 스카이라인? 아, 그 팀 트랜스포트. 근데 여기도 좀 요즘 좀 심각한 게, 그 직원이랑 얘기하는 거 그때 올렸었는데, resell 하는 사람들이 신제품 뜨면은 진짜 박스 떼기로 그냥 다 가져가니까, 그때 영상에서 얘기하기로는 오천삼백 불어치 가져갔대. 그냥, 그냥 박스로 그냥 있는 거 다 실어 갔대. 그래가지고 시중에 지금 잘 안 풀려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그냥 인터넷으로 그냥 주문하고 그냥 피 붙여가지고, 뭐 한 세트 같은 경우는, 여기 같은 경우는 정가가 팔 불 정도, 팔 불에서 팔 불 오십인데, 자기가 돌아다니면서 득템하면 기분은 좋지만 허탕을 맨날 치니까 그냥 인터넷에서 배송비 내고 이제 그렇게 사는 게 진짜 많아진 거예요 지금. 호주도 지금 경쟁이 너무 치열해가지고 돌아다녀도 뭐 건질 만한 게 별로 없어요. 그런 현실입니다 지금. 자, K마트 일단은 먼저 한번 가보고, 여기 바로 위에 타겟이 있으니까 타겟 갔다가 빅더블유 갔다가 내려오면서 콜스, 우럴스 딱 들리면서 마무리하는 걸로. 아, K마트 느, 느낌이 오늘 뭐 꿈은 잘 꿨는지. <laughs> 아, 펙헌팅 좀 잘 해야 되는데 오늘. 아, 애가 우는데.
필요.
오,
오, 나는 이거 하나 있어서 땡기면은, 어, 이거 완전 득템인데 이거 왜 여기 있지?
그러네.
이거, 이거 진짜 괜찮은데?
음, 득템.
득, 땡김? 득템?
저는, 저는 살,
오, good, good. 난 하나 있어가지고. 오, 오자마자 하나 득템. 이쪽에 핫휠이 있을 것 같은데, 섹션이? 아, 여기 있다. 아씨, 없다. 오, 그래도 오자마자 했는데, 야, 핫휠 원카 하나도 없다. 아씨, 다 뜯어가 버리고 건질 만한 게 없네. 오, 그래도 이거 완전 <laughs> 괜찮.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오, 오, 그래도 오, 이거 진짜 이거 찾기 힘든데.
네. 득템 성공했다.
오, Good. 오, 그래도 하나 건지게 해줘서 좀 기분은 조금 놓이는데, 일단은 하나 깔아놓고 시작하는 게 이게 또 다르잖아, 이게. <laughs> 저 위에 저거는 있는데 저거는 관심이 없잖아. 위에 그 투팩 저거는 어, 이미 엄청 지금 재고로 막 쌓여 있는 거라 가지고.
네, 저건 이미 많이,
아, 지금 원카가 이제 다 빠졌고, 이게 왜냐면은 K마트가 일 불에 팔았거든. 그 완전 세일해가지고 그러면서 물량이 많이 찼는데도 많이 빠졌어.
아,
하, 우리 어 이거는 이거 이것도 근데 많이 깔려 있었을 거야 위에.
저건 너무 제 취향이 아니야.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우리 다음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한 개 득템. 나이스. 와, 야, 마트 좀 실화야 지금. 오, 득템 성공. <laughs> 와, 나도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이거. 아니 이게 예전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남을 수가 없는데 뭔가 뭐 창고에 쌓여 있었나 이게? 자, 올라가서 타겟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겟. 타겟은 여기가 내가 좀 뜻깊은 장소가 뭐냐면 옛날에 알더블유비 구삼공 나왔을 때 여기서 득템을 했었거든. <laughs> 알더블유비 그래가지고 그때, 아 그때는 유튜브 시작하기도 전이었을 건데 거기 그때. 근데 그때 이제 뭐 뭐가 괜찮은지 이런 거 전혀 모를 때 그냥 와가지고 그 갔는데 어떤 아저씨가, 아재가 <laughs> 요 나한테 이거 이거 진짜 괜찮은 거라고 주더라고 그거를. 어 그래가지고 그때 알더블유 구삼공 그 아저씨가 안 가져가고 나한테 이제 양보를 해가지고 그 좋은 기억이 좀 있어가지고. <laughs> 근데 그 이후로는 득템을 못했다는 거. 그러니까 블루바드 이런 거는 지금 마트에서 나 지금 구경을 못하고 있어 지금. 박스로 그냥 막 다 가져가는 거. 어, 씨. 이건 아니네. 하스브로고. 핫휠, 핫휠. 어, 핫휠. 어, 꽤 차 있는데? 오. 자, 일단은 리얼 라이더 한번 훑어보고. 아, 이거 peg warmer인데 이제.
어, 지금 이십 퍼센트 세일하고 있어 지금. 리얼 라이더는 뭐 요거밖에 없고, 이거 예쁜데. 혼다 시빅. 그 다음에 와이라 로드스터 이거 새로 나온 거. 그리고 내가 요번에 슈티 이거 큐, 큐케이스 슈티 포드 에스코트 알에스 이천 이거 새, 새로 나온 캐스팅인가? 오. 아, 이거 저번 가져갔나?
그거 말고 다른
아, 드리프트카 이거랑 세트야, 세트. 만약 괜찮으면은 가져가면 좋을 것 같고. 나는 이제 다 있어가지고 지금 이십 퍼센트 세일하니까 나도 이거 좀 중복을 박을까? 이거 분양하면서 다, 다 해가지고. 내 개인적으로 이게, 이게 A 케이스인가 하여튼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삼 년 A 케이스 득템 그 두 개, 두 개가 득템. 내 기준으로. 딴 거는 뭐 없다. 음. 아, 득템 할 만한 거는, 음. 예, 팩이 좀 꽉 차 있는데 전부 좀 이제 인기가 없는 차들 위주고, 아, 뭐 딱히 건질 만한 거는, 예, 없는 것 같네요. 예. 지금 이십 퍼센트 세일하고 지금 계속 크리스마스라서 계속 세일을 하고 있어서 아마 물량이 더 없을 것 같아요. 아, 리얼 라이더도 안 보이고, 예. 아, 전 다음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W 이제 하고, 이 큰 마트는 이제 빅더블유가 끝인데 여기서 좀 득템을 했으면 좋겠고, 우리 가기 전에 리제트 샵 한번 들어가 볼까. 여기도 핫휠이 있긴 한데 재고가 많진 않은데 가끔 여기서 슈티를 득템한다고 하는 사람도 있어서, 근데 여기서는 이 촬영을 못하게 하더라고 여기. 그래서 일단은 들어가서 있는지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걸다가 만 것 같은데. 오씨, 나 이거 슈티인 줄 알았어. <laughs> 색깔이. 이거 완- 좀 옛날 건데 느낌이. 얘도 예쁜데. 없, 없는 것 같아.
쫄림이.
케이스 자체가 옛날, 옛날 케이스. 어, 한번 뒤져볼래?
없네. 여기는 크게 뭐 건질 만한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올려. 여기는 크고 물량도 좀 많이 풀리는 편이고 막 그런데, 여기도 요즘 워낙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reseller들이 그냥 박스 떼기로 다 가져가니까 그런 게 좀 있어요. 물건 자체가 좀 안 풀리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얘들도 왜냐하면 그렇게 파는 게 어떻게 보면 또 편하니까, 여기 놔두면은 막 뒤적거리면서 막 다 뭐 데미지 생기고 막 그런 것도 많고 하니까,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 사람들한테 그냥 박스 떼기로 팔면 어쨌든 매출이 올라가니까 아무래도 그래서 좀, 어, 그런 게 있긴 한데, 그래도 파이브 팩이 뭔가 가지런하게 놓여있는 그런 <laughs> 느낌이 있는데. 자, 핫휠, 아, 와, 이거는 최신인데.
어, 이거 새로 나온,
이거 새로 나온 건데, 여기에 그, 어, 잠깐.
이거 말고 다른,
오, nice. 잠깐만, 이거 풀, 풀 세트인 것 같은데? 아닌가? 오, nice. 풀 세트다. 대박.
오,
Nice.
아,
득템, 득템. 이거 하나 할래?
네, 당연하죠.
야, 근데 여기 이거 이만큼 있어.
네? 네.
Nice. 이, 왜냐 이게 두 개 들어있을 거야. 하나는 이거. 아, 대박. 나 이거 박스 가져가야지. 오, 우리 득템. 이거는 솔직히, 아, 이건 예쁘긴 한데 애매하다. 이게 핫휠이라고 하기에 맞지? 와, 이거 박스로 그냥 딱 깔아놔주네. 대박인데? 아, 이거 너무 예쁘다. 근데 이거 저번에 삼백 에스엘 그 아이더블유씨 모델로 이거 나왔었잖아.
아, 네, 그, 그 콤보로.
그래서 이거 세트로 이렇게 딱 하면 진짜, 와, 뿌듯한데. 이거 진짜 초득템인데, 이것도. 아, 이것도 예쁘다. 예쁘네. 두 개 득템. Nice. Nice. 하이파이브 한번 해야지, 이거. 아, 와, 여기, 이거 지금 대박인데, 이거 이렇게 흔한 거였어?
여기는 더, 많- 더 많는데?
야, 이거 너무 흔한데? 아, 난 저만큼, 나는 있으니까 나는 저거까지 막, 어, 매치박스도, 매치박스는 이제 다 털렸고, 어, 와, 그래, 대박이다.
여덟 개가 있- 딱 나왔어.
아, 잠깐만, 이거 그래도 저거 한번 걸어줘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또 우리가 득템을 했으니까 또 한번 또 걸어줘야지, 또 이거. 아, 안 하는 거는 또 한번 싹 걸어주고. 쓰레, 쓰레기도 좀 넣어줘야지, 또, 이게. 아, 어, 씨, 대박. 와, 요것도 아직 있네. 이거, 이것도 괜찮은데, 벤츠.
네, 이거 리뷰 봤어요.
어, 나 이거 정말 괜찮더라고, 이게. 왜, 왜냐면 또 삼백 에스엘도 들어있고, 자우버 이거 첫 번째로 이게 나온 거니까, 난 개인적으로 저것도 세트, 나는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원카는 사실은 좀 볼 게 없는 것 같긴 해요. 이미 다 털렸고 이게 지금 남아있는 게 뭐 다 뭐 딱 봐도 그냥 그 이미지 카드만 싹 있는 것 같아서 크게 볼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이건 지금 이번에 지금 풀리기 시작한 거라 가지고 와, 이거 진짜 위에 것도 예쁘네.
손오공. 음.
이거 엠지, 엠지 메트로. 와, 이거 예쁘다. 그러면 이제 우리 울월스랑 콜스 거기서 매치박스 어, 체이스 있는지 한번 보고 없으면 이제 오늘 펙헌팅 마무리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박스, 박스까지 득템. 나 이 박스 좋아. 이 박스 미개봉으로 할 때 딱 네 개 딱 넣어가지고 보관하면 진짜 좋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나는 이 박스 진짜 좋아하는데, 저런 마트들은 쇼카드 팔고 가격도 좀 비싸가지고 K마트나 빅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이 달러인데 지금 올라가 삼, 삼 달러 오십 센트 올랐어 또. 지금 그래서 가격 오르는 게 이제 뭐 한국뿐만이 아니라 이제 전 세계적으로 그런 물류 비용이라든지 이런 게 오르다 보니까 어 그런 가격들이 다 오르는 것 같고, 이, 이 달러에서 또 오르지 않을까 조만간. 뭐 모르지. 안 오르면 좋은데 또 올라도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까. 토이, 어? 아, 매치박스인데 누가 뒤, 뒤진 느낌인데. 오! 오, 오 대박. 쿨콤비 문아이즈. 오, 이거 나, 이거는 챙겨야죠. 그리고 아, 마리오 카트는 있어가지고 혹시 마리오 카트 땡기면은 이것도 나는 예쁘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 돈 주고 사고 싶은 생각은 없고. 오, 나이스. 아, 최초 득템. 쿨콤비 문아이즈. 아, 나 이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laughs> 나 이거 득템 성공. 오케이, 나 이거 하나 챙기고. 아, 봐봐, 이거 지금 매치박스 여기에 체이스 들어있는데 이건 사람들이 그 다 터트렸네. 아이, 참. 매너게. 이거는 지금 뜯어가지고 그냥 체이스 다 챙겨간 것 같고, 이건 뭐 뒤져봤자 뭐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자, 콜스 한번. 아, 여기 이거 터트린 사람이 들어가서 또 터트렸을 것 같은데. 콜스 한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치박스 체이스만 건지면은 진짜 대박일 것 같은데 부담 없이 한번 갔다가 펙헌팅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이 헐 없다. <laughs> 매치박스 없고 없고 <laughs> 없네 없네. 여기는 없습니다. 아, 들어가기 아쉬워가지고 이제 토이메이트 마지막으로 이제 한번 털어보고 <laughs> 진짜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토이메이트. 아, 제발 핫휠 좀 차 있었으면 좋겠는데 또 암, 여기가 물건이 빠지면은 득템할 만한 게 없어가지고, 음, 일단은 요렇게 한번 돌아볼까요? 요렇게.
아, 난 레고도 좋아해가지고 여기 오면은 레고 사고 싶어서 레고 한번 봐줘야지. 하, 호주가 좀 싼 것 같아. 세일도 많이 하고. 음, 싸고 기본적으로 좀 싼 것도 있고. 그리고 호주는 세일을 많이 해서 진짜 세일할 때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막. 자, 핫휠로 바로 가볼까요? 자, 핫휠 섹션 짠. 음. 와, 이거 있다. 이거 있고 원카는 다 빠진 것 같은데? 리얼라이더도 예, 없다. 물건 다 빠졌네. 리얼라이더도 없고 휠 자체가 없네. 원래는 여기도 꽉, 여기도 꽉 차 있고 여기도 차 있고 했는데 핫휠 자체가 다 빠졌고, 음. 그린라이트도 너무 예쁘고 디테일도 좋은데 나는 이제 개인적으로 내가 잘 몰라가지고 이거를 설명을 잘 못 해드리니까 뭐 요런 게 있습니다. 음. 그래서 내가 좀 알면은 좀 설명을 해드리겠는데 보여드리는 것도 이게 새로 나온 건지 이런 거에 대한 좀 정보가 없어서. 오, 이것도 예쁘다. 마조레 그거. 아, 그리고 아쉽네요. 이게 뭐 매치박스랑 핫휠이랑 이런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건질 만한 게. 아, 아쉽지만 그래도 득템해서 맞죠? 좋았죠?
네.
뭐 하나 선물을 하나 준비한 게 있어서 일단 돌아가서 한번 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일단 팩헌팅은 여기까지고 전 다음 펙헌팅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좀 이따가 다시 영상 찍을게요. 아, 멋있는데 진짜? 오, 예쁘다 이거. 어, 진짜 예쁘다 이거. 아, 집에 가서 뜯고 싶다 진짜. 어, 시원. 아, 너무 예쁘고. 자, 오늘 선물. <laughs> 선물 한번. 아, 좋아할지 모르겠네. 이거 내가 크리스마스에 맞춰가지고 그냥 준비한 거라서 좋아했으면 좋겠는데 크리스마스와 어울리는 모델을. 에이, 선물은 찢어야지. 찢어, 찢어, 찢어. 두두두두두.
오,
알엘씨 그 좀 알록달록한 걸로 좋아했으면 좋겠네. <laughs>
너무 귀한 거 아닌가요?
어, 그 안에 컬러도 예쁘고 해서 딱 크리스마스랑 좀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있는 건 아니죠, 이거?
없어요.
없죠?
제가 어레시가 없어서 처음 봐요.
음.
아, 아무튼 뭐 통화했으면 좋겠네.
감사합니다.
아무튼 한국 잘 돌아가고 다음에 우리 이 년 뒤에 봅시다. <laughs> 빠이빠이. 빠이빠이.